네.
응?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
로제비앙 사적공원. 이게 몇 평입니까, 이게?
네.
42평? 52평?
52평이고요. 이거 지금 B타입이라고 하네요.
B타입.
네.
B타입 52평이면 크다, 맞죠?
최근에 우리가 모델하우스나 이제 현장 다니면서 52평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뭐 조건이 어찌 바뀌었어요?
조금 바뀌었대요.
어떻게?
바뀐 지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고요.
예.
입주 때까지 3천만 원.
3천만 원?
네, 이게 입주 기간이 5년 후기 때문에 부동산 사이클도 뭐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뭐 3천만 원 이외에는 뭐 들어가는 비용이 없다 보니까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3천만 원 이거 뭐 그 말고는 돈 들어가는 거 없는가요?
발코니 확장비 10% 정도 들어가겠죠?
확장비가 따로 있습니까, 여기는?
네.
아, 뭐 모르세요. 일단 그럼 가시죠. 보고 일단 그럼 분위기 한번 볼까요?
네.
52평 방이 4개네요, 일단.
B타입이고, 저도 지금 보는데, 여기 엄청 크다.
네. 팬트리가 좀 크게 잘 나왔습니까?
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정도 팬트리 나 처음 보는데. 작은 방, 작은 방.
깊은 팬트리?
네. 창이 또 크네요.
창도 크고. 이건 위에는 입면 분할돼가지고 밑에는 안 열리는 거죠?
그쵸?
이런 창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던데, 나는.
나는 괜찮던데.
맞죠? 이게 좀 다 열어버리면 좀 불안할 수도 있고.
네. 그쵸.
방 4개. 이 타입이 이제 분양가 10억대부터 있습니까?
지금
분양가 나와 있어요?
그냥 거 없네. 야, 가격 대비 달라 했네.
분양가 없어요?
알겠네.
있네. 얼마입니까? 중도금은 200까지 무이자네.
아닌데, 더 무이자 있긴데.
무이자 이거는 뭐 하면 되고.
네. 이거는
136 이거 A,
지금 B.
B예요?
네.
11억 6천? 10억, 10억 8천? 10억 8천 300?
6층에서 10층 기준에 11억 6,800만 원 보면 되네요.
예. 11억
12억 안 넘네, 그래도.
12억 전후?
여긴 좀 되게 특이하다. 11층 이상은 다 가격이 똑같다.
아, 11층 이상은 얼마로 똑같아요, 가격이?
11억 9,300만 원이요.
12억이네요.
네.
11층 이상요?
아, 11층, 몇 층까지 있는 거지? 28층까지 있네? 맞죠?
맞아요.
28층.
응, 응, 응.
맞아요?
응, 맞아요.
14개는 1025세대.
아, 이게 테라스 타입은 층수가 그렇게 높게 안 있는 것 같다.
예. 그런가? 와, 그 창문 크고. 이건 지금 유상에 다 적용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봤을 때.
보면 되지.
보면 돼요. 뭐 보면 돼요?
<laughs>
유상. 아, 돌 세라믹은 유상일 거고.
음.
아, 이거는 이제 간접 조명 이런 거 유상 들어갔네. 디밍. 아, 이런 조명 이런 건 다 유상인가 보다. 그죠? 12억. 12억이면은 어떤 것 같습니까? 가격대는. 최근 부산 비교했을 때.
음, 일단은 조건 자체가 5년이나 남아있고, 5년이나 남아있고, 이제 입주 기간까지 긴 시간 동안 부동산 사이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해볼만 하죠.
마음에 안 들어요? 5년이 남아 있습니까? 네. 뭐를 해볼만 합니까?
요거.
계약을 해볼만 해요.
음.
누가 계약을 하는
<laughs> 아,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 대광로제비앙은 지금 직원들 사이에서 실투자하려고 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직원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까?
그럼요. 이게 우리 어느 현장이든지 직원분들이 돈이 되겠다 싶으면, 매도시 수익이 나겠다 싶으면은 실투자를 다 하죠.
네.
하나씩은. 특히 여자분들.
아, 여자분들 투자를 많이 해요.
예, 예, 예. 근데 이 대광로제비앙 같은 경우는 뭐 부산에 사실은 뭐 34평, 9평은 공급이 많은데 50평대 공급도 잘 없고.
네. 없지요. 50평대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저 같은 경우도 조금 큰 집을 선호를 하고요.
아, 큰 집을 선호하십니까? 큰 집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뭐 코로나 이후 때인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에서 뭐 만들고 요리하는 시간도 많고 하니까 좋아합니다.
아, 코로나 이때로. 네. 아, 요리를 좋아하셔가지고 큰 집을 좋아하시네.
예.
요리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주방이 크려면 사실 뭐 근본적으로 집 자체가 커야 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또 넓은 평수를 선호하고 저희 부모님도 이제 주말에 이제 예?
네. 오셔야 되고. 주말에 오시고. 아, 가족들이 많으면.
주말에 아니 주말에 이제 가족들이 오고 이렇게 했었을 때 뭐 하룻밤이라도 좀 편하게 자고 가고 하려면 공간이 어느 정도 이제 편해야 되잖아요.
네. 아, 필요하니까.
예, 예. 그런 부분 때문이라도 저희 부모님도 넓은 평수를 또 선호를 많이 하시죠.
야, 근데 이 평, 그러니까 50평대가 지금 저도 뭐 여기저기 봐도 처음 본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계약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딱 이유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예. 예. 뭡니까? 두 가지가.
한 가지는 브랜드.
브랜드. 대강이란 브랜드.
좀 생소한다는 브랜드.
또요.
생소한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대가 조금 높아서.
네. 지대가 높아서.
네.
지대가 높지 않을까. 좀 제가 카메라 좀, 카메라 좀 안 하고 말아.
아, 지대가 높고, 지대가 그래.
다시 얘기할게요. 요건 내가 저기 모형도 나가서 내가 얘기할게요. 할 말이 많아요, 조금 그 부분.
아, 할 말은 안 하셔도
네. <laughs> 세탁실도 확실히 좀 다르죠. 우리 이때까지 34평 많이 봤잖아요.
이런 데는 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제가 봐도 와, 이 진짜 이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뭐 솔직히 또 YSS 같은 거 잘 아는 사람들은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 맞죠?
그렇죠. 근데 약간 이 스탠드 다리미 말고 이렇게 눕혀서 다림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새는 뭐 이상한 거 뭐 스팀처럼 뿌려가지고 세워놓고 하는 것도 있던데.
스타일러요? 스타일러 말고?
아니 뭐 이렇게 그냥 스타일 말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
그런 것도 있죠.
이건 안 열리는 건가? 일단 구조는 어때요?
구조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크게 제가 감흥이 없는 게 워낙 <laughs> 제가 관심이 많아서 영상을 많이 봤어요.
똑같아요, 어디 가나 보는 거나. 네.
제가 오늘 온 건 처음인데
네.
이미 영상으로 많이 봐서 영상으로 봤을 때부터도 와 너무 좋다라고 했었고, 여기 보면 팬트리나 수납 공간도 여기 과연 이 팬트리나 수납 공간을 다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아요.
아, 수납할 때가 많아요.
너무 많죠.
뭐 체험은 안 차지겠습니까? 뭘 채워도.
뭘 채워도 채우는 지겠죠.
네.
근데 많이
그래, 뭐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도 맞죠. 집 많아질 수도 있고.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방이, 와, 방 크네.
그쵸. 보통 모델하우스는 침대를 이제 저도 DP 해봤지만 짜잖아요. 좀 작은 걸로.
예.
보통 축소를 좀 시켜서 따로 맞춰요.
예, 예.
사실은 방이 좀 그렇죠.
커 보이게 하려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폭 자체가 정상적인 일반 침대 폭이에요.
그럴 필요가 없네.
근데 이 정도라면은 안방 자체가 되게 큰 거죠. 그 다음에 소파까지 들어와 있고.
이거 안방 몇 미터인지는 안 나와 있나? 5.6이면, 와!
그 다음에 이거 B타입의 좀 맹점은 이 파우더룸부터 시작하는 드레스룸인 것 같아요.
네.
약간 보세요. 이런 드레스룸 잘 없거든요.
아.
50평대라도 잘 안 나와.
드레스룸 안에 드레스룸이 또 있네.
그렇죠. 보통 사람들 이제 저같이 옷은 많은데 안 입는 옷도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방 하나가 전체 옷방인데 사실 아무리 옷이 많다 한들 이 정도 행거 개수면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예. 예. 그 드레스룸이 상당히 크네요. 이거. 옷 많은 사람들은 뭐 계절별로 나눠서.
나 여기 질감도 되게 마음에 든다. 약간
뭔 질감입니까 이거는? 가죽?
가죽처럼, 예. 질감 되게 마음에 든다.
이거 유상 아닙니까 이거?
이거 유상 아닌 것 같아요. 유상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뭐 와서 물어보면 또 주는 거니까.
아, 여기 있네. 드레스룸 기본형 유상 옵션 선택 시 드레 벽. 원래는 벽지네.
예.
네, 전신거울도 나와 있네.
보통 화장실 배치도 보면 좀 다르죠.
이거는 그래, 샤워실하고 욕조가 같이 있네.
두 개가 있네요.
예.
해바라기 있고 그냥 샤워 있고.
샤워하면서 반신욕 하면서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는데, 이거 맞죠? 가지고
뭐 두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씻어도 되겠다.
두 명이 있을 거 되고.
제가 봤을 때는 규모는 거의 역대급인 것 같아요.
역대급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 한번 가볼까요?
네. 모형도로 안 봐야죠.
모형도.
네.
네.